트로트 팬들에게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졌다. 인기 트로트 가수 양지원이 최근 충격적인 발표를 하며 팬들에게 슬픔을 안겼다. 오랜 기간 사랑받아온 그의 음악 활동과 관련한 중요한 소식이 전해지면서 팬들 사이에서 큰 반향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이번 기사에서는 양지원의 발표 내용, 팬들의 반응, 그리고 그의 향후 계획에 대해 심층 분석해본다. 일. 양지원이 발표한 공식 입장. 지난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일, 양지원은 자신의 공식 팬카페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장문의 글을 게재했다. 그는 그래서 오랜 고민 끝에 내린 결정이라며 잠정적인 활동 중단을 선언했다. 이 발표는 팬들에게는 충격으로 다가왔고 그의 향후 행보에 대한 많은 궁금증을 자아냈다. 양지원은 입장문에서 건강상의 문제, 개인적인 사유, 그리고 음악적 재정비를 이유로 활동을 당분간 중단할 것이라고 밝혔다. 그는 항상 응원해주신 팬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린다 며 팬들에게 미안한 마음을 전했다. 이. 팬들의 반응, 슬픔과 응원. 양지원의 갑작스러운 발표 이후 팬들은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에서 다양한 반응을 보였다. 슬픔을 감추지 못하는 팬들, 이제 그의 무대를 당분간 볼 수 없다니 너무 슬프다. 양지원의 노래를 듣고 위로받았는데 잠시라도 떠난다니 허전한 느낌이다. 그의 결정을 존중하며 응원하는 팬들, 건강이 최우선이다. 재충전하고 더 좋은 모습으로 돌아오길 바란다. 너무 무리하지 말고 꼭 건강을 잘 챙기길. 특히 팬들은 그의 공식 팬카페에서 응원 메시지를 남기며 그의 복귀를 기다리겠다는 뜻을 전하고 있다. 삼. 양지원이 걸어온 길, 트로트계의 보석. 양지원은 트로트 가수로서 독보적인 감성과 뛰어난 가창력을 자랑하며 많은 사랑을 받아왔다. 데뷔와 성장. 그는 이천십 년대 중반 트로트 시장에 등장하여 특유의 부드러운 음색과 감성적인 곡 해석으로 주목받았다. 대표곡과 히트곡. 그의 대표곡으로는 그리운 날들, 사랑의 멜로디, 기다림 속에 등이 있으며 각종 트로트 차트에서 상위권을 유지하며 대중적인 인기를 끌었다. 콘서트와 방송 활동. 최근까지도 다양한 예능과 음악 방송에 출연하며 팬들과 활발히 소통해왔지만 갑작스러운 활동 중단 선언으로 팬들은 더욱 아쉬움을 표하고 있다. 사. 트로트 업계의 반응. 양지원의 활동 중단 선언은 트로트 업계에서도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 업계 관계자들은 그의 결정을 존중하면서도 트로트 업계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한 아티스트가 잠시라도 무대를 떠난다는 것은 큰 아쉬움이라고 밝혔다.
다른 가수들 역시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며 건강이 최우선이다. 잘 회복하고 좋은 모습으로 다시 만나길 바란다. 는 입장을 전했다. 트로트 팬덤 역시 큰 타격을 입을 것으로 예상된다. 그의 음악을 꾸준히 사랑해온 팬들은 당분간 그의 활동을 볼 수 없다는 점에서 실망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오. 향후 전망, 양지원의 복귀 가능성은? 양지원은 활동 중단을 선언했지만 영구적인 은퇴는 아니라고 밝혔다. 그는 언젠가 다시 팬들과 만날 날을 기약하고 싶다 며 복귀 가능성을 열어두었다. 그의 복귀를 예상해 볼 수 있는 몇 가지 요소. 건강 회복 후 컴백 가능성, 휴식 후 더욱 좋은 컨디션으로 돌아올 가능성이 크다. 음악적 방향 재정비, 새로운 스타일의 트로트 음악을 준비할 수도 있다. 팬들과의 약속, 그는 팬들과 다시 만날 것을 희망한다고 밝힌 만큼 향후 복귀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육. 잠시의 이별. 하지만 끝은 아니다. 양지원의 활동 중단 소식은 팬들에게는 매우 슬픈 소식이지만 동시에 새로운 시작을 위한 과정일 수도 있다. 그의 건강과 음악적 고민이 충분히 해결된 후 더욱 성숙하고 깊이 있는 음악으로 돌아올 것이라는 기대가 크다. 트로트 팬들은 그의 복귀를 기다리며 계속해서 응원의 메시지를 보낼 것이다. 이제 중요한 것은 양지원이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다시 무대에서 빛날 날을 준비하는 것이다. 그의 멋진 복귀를 기다리며 팬들은 그가 다시 무대 위에서 노래할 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이. 양지원, 현역가왕 이 최종전에서 예상치 못한 탈락. 트로트 팬들에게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다. 트로트 스타 양지원이 인기 음악 경연 프로그램 현역가왕 이 위 최종전에서 탈락하며 팬들에게 아쉬움을 남겼다. 많은 이들이 그의 결승 진출을 확신했던 가운데 예상 밖의 결과가 나오면서 팬들과 음악계에서도 논란이 이어지고 있다. 이번 기사에서는 양지원의 탈락 배경, 무대 평가, 팬들의 반응, 그리고 앞으로의 행보까지 깊이 있게 분석해본다. 일. 현역가왕 이 최종전. 양지원의 예상 밖 결과. 현역가왕 이는 이천이십오 년 최고의 트로트 가왕을 선발하는 경연 프로그램으로 초반부터 강력한 후보로 평가받았던 양지원이 결승에 오르지 못하고 탈락하는 결과가 나왔다. 양지원은 준결승 무대에서 감성적인 발라드 트로트를 선보이며 심사위원들에게 호평을 받았지만 최종 점수에서 아쉽게 밀려 결승행이 좌절되었다. 많은 팬들과 음악 전문가들은 그의 탈락을 예상하지 못했으며 이는 곧 논란의 중심이 되었다. 이. 양지원의 무대 평가, 무엇이 문제였나? 양지원의 무대는 완벽해 보였지만 전문가들은 몇 가지 아쉬운 점을 지적했다. 탁월한 감성 표현, 그러나 부족했던 파워. 양지원은 감성적인 노래 스타일로 유명하지만 이번 경연에서는 다소 정적인 무대 연출로 인해 다른 참가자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임팩트가 부족했다는 평가를 받았다. 심사위원 점수와 대중투표의 차이. 심사위원들은 그의 노래 해석력과 감성을 높이 평가했지만 대중투표에서 예상보다 낮은 점수를 받아 최종 점수에서 밀리는 결과를 초래했다. 무대 선곡의 영향. 일부 팬들은 이번 선곡이 그의 장점을 살리지 못했다 고 아쉬움을 표했다. 양지원이 선택한 곡이 감성적인 트로트였지만 화려한 퍼포먼스를 선보인 경쟁자들과 비교했을 때 대중의 눈길을 끌기 어려웠다는 분석도 있다. 삼. 팬들의 반응, 실망과 응원의 교차. 양지원의 탈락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은 실망과 응원의 반응을 동시에 보였다. 도저히 믿을 수 없다. 결승까지 갈 실력인데 너무 아쉽다. 선곡만 조금 달랐다면 결과가 바뀌었을 수도 있을 것 같다. 탈락은 했지만 그의 무대는 최고였다. 이제부터가 중요하다. 더 좋은 모습으로 돌아올 거라 믿는다. 특히 온라인 팬 커뮤니티에서는 심사 방식에 대한 논란도 거세다. 일부 팬들은 대중투표 비율이 과도하게 높아 실력보다 인지도에 의해 결정된 것 아니냐는 의문을 제기하고 있다. 사. 현역가왕 이 결승 진출자와 경쟁 상황. 양지원이 탈락한 가운데 결승에는 박서진과 정민호가 진출했다. 박서진은 강렬한 퍼포먼스와 탁월한 무대 장악력으로 심사위원들에게 높은 점수를 받았다. 정민호는 감미로운 보이스와 안정적인 가창력으로 대중들의 폭넓은 지지를 얻으며 결승에 올랐다. 이들의 결승 대결이 더욱 흥미롭게 전개될 것으로 예상되며 양지원이 탈락한 자리를 누가 차지할 것인지도 관심을 모으고 있다. 오. 양지원의 향후 행보는? 양지원은 탈락 이후 공식 입장을 발표하며 팬들에게 감사의 메시지를 전했다. 결과에 아쉬움은 남지만 모든 무대를 최선을 다해 준비했다. 더 좋은 음악으로 보답하겠다. 팬들의 응원이 큰 힘이 되었다. 앞으로 더 성장한 모습으로 돌아오겠다. 그는 당분간 휴식을 취하며 새로운 음악을 준비할 계획이다. 또한 연말 단독 콘서트 및 신곡 발표 가능성이 거론되고 있어 그의 컴백이 기대되고 있다. 육. 아쉬움 속에서도 더욱 기대되는 양지원의 미래. 양지원의 탈락은 예상치 못한 결과였지만 그의 음악적 역량과 팬들의 지지는 여전히 강력하다. 경연 프로그램 탈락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 될 것이라는 분석이 많다. 오히려 이번 경험을 바탕으로 더 강한 모습으로 돌아올 가능성이 크다. 트로트 팬들은 그의 다음 행보를 주목하고 있으며 양지원이 다시 무대 위에서 최고의 모습을 보여줄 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